안녕하세요. 화목한 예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37장 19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서로 마주보면서 말하였다. 야, 저기 꿈꾸는 녀석이 온다. 저는 의사를 꿈꾸지는 않습니다. 실력이 안 돼서도 있겠지만 저의 적성에 안 맞아서 의사를 꿈꾸지는 않습니다. 특별히 수술실 의사들, 그 중에서도 중증 외상 분야 의사들이 하는 일들, 긴급하면서도 중대하고 사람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의사는 못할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도 많을 것 같고 무거운 책임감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의사들은 저에게 참 존경스러운 존재입니다. 재작년엔가 제가 결혼식 사회를 본 일이 있었는데 아내 되는 사람이 변호사였습니다. 변호사들, 특히 로펌에 있는 변호사들이 얼마나 바쁘게 사는지 이야기를 듣는데 저는 그렇게 못 살 것 같았습니다. 사람마다 꿈꾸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꿈은 대부분의 경우 자기의 한계를 넘어서는 꿈 같지만 대부분 실현 가능하고 내 옷에 잘 맞기 때문에 꾸는 꿈들입니다. 예를 들어 저는 의사를 꿈꾸지 않고 변호사를 꿈꾸지 않습니다. 저는 목회를 꿈꾸고 있고 교육 및 상담을 통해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꿈은 꾸어지는 게 있습니다. 사실 내가 꾸는 것 같지만 각 사람마다 꾸는 꿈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오늘 본문의 요셉은 기이한 꿈을 꾸죠. 형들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을 꿨습니다. 근데 그 꿈은 자신이 원해서 꾼 꿈이 아닙니다. 꾸어지는 꿈이었습니다. 요셉이 의도한 것이 아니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눈에는 우리가 꿈꾸는 것이 우리가 꾸는 것 같지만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씀 하나 찾아볼게요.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셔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을 염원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꾸는 꿈은, 내가 그리는 미래는 내가 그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즘 들어 방학도 없이 바쁘게 강의하고 있고 저는 수많은 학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제가 있는 곳은 경북 구미에 있는 어느 고등학교에 와서 지금 기숙사에서 자고 있어요. 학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 또 신기한데요. 약 7, 8년 전에 어느 교회 사무실 한 구석에서 나도 강사가 되면 좋겠다 생각했던 꿈, 막연하고 비현실적으로 보였던 꿈을 지금 현재 이루어서 저에게는 이제 강사라는 호칭과 선생님이라는 호칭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이쯤에서 저는 다시 또 꿈을 꿉니다. 제가 꾸는 꿈은 지금 보기에 비현실적으로 보이고 너무 이상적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어쩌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자 하는 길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꿈을 꾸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요셉은 자기가 원해서 꾼 꿈이 아니죠. 자연스럽게 자기도 모르게 꾸어진 꿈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마음껏 꿈꾸십시오. 꿈이라는 것은 억지로 꾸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꾸라고 시켜서 꾸는 것도 아니죠. 자연스러운 꿈들이 있습니다. 그 꿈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경험상 여러분이 꾸는 꿈 지금 비현실적으로 보이겠지만 분명히 이루어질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 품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